와우. 이 노래를 뭘 깔까요? 브금을 깔아야 좀 간지나지 않을까? 음, 멋있어, 멋있어. 스킨도 새 거라서 되게 멋있어.
진정한
조져볼게요, 여러분들. 네, 카이사입니다. 한번 조져볼게요, 여러분들. 네, 신챔인데요.
카이사 가즈아.
가자!
하드 캐리 가즈아.
나와 함께
아, 가자! 아, 천원 감사합니다, 영어 숫자님. 아이디 언제 바꾸식? 아우. 야, 뭔 딜이에요? 아니, 쟤 지금 후카, 후카 맞고 왔는데? 어떻게 된 거죠, 저 딜? 뭐야, 딜이 비정상이에요. <gasps> 무슨 딜이지? 한 대 더? 아, 잠시만요. 왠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뭐죠, 이거?
이것이 거자산.
됐다! 됐다! 진타울케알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어, 저 일단 공속템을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랑 가겠습니다. 이게 저 은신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이 살아있는 무기를 제가 시동을 걸어야 돼요. 야, 그... 야, 무한의 대검부터 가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무대죠.
널 위해
원딜 챔프는 무대예요. <gasps> 뭔 딜이죠? 아니, 딜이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지금. 그래도 딜이 적당히 이해가 돼야지 뭐 딜교를 넣든 말든 하는데 계산을 해서 계산이 안 되는 딜이니까 약간 되게 곤란하네요.
오늘 카이사가 같은 팀 되면 계속 졌는데 왜 heosam님 카이사는 다른 거죠?
이 아름다운 공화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어, 저 친구가 근데 살이네요, 이제. 음, 재미없어, 재미없어. 또 은신.
빠진 것. 둘 처치 완료.
아니, 리오라님, 아니, 잠시만요. 이야, 녹화하고 있죠? 아, 다행이다. 녹화 안 하는 줄. 아, 녹화 안 했으면 진짜 이거 좀 울었어요. 자, 이거 카이사 로밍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더블유 맞춘 다음에 R 쓰면은 저 친구한테 막 댕겨 붙어요, 갑자기. 잘 봐요, 잘 봐요. 이거 사거리 되게 넓거든요. 저격할 수 있어. 간다, 간다, 형 간다, 간다. 나도 간다, 간다, 간다. 자, 여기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이고. 아, 형, 그걸 왜 건드렸어? 아, 이거 또 남 탓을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 남 탓 잘해요, 원래. <laughs> 쭉.
<laughs> 졸재미다. 슉 통통통통. <laughs> 야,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이거 너무 재밌어요. 아, 이거 안 됐는데? 이러면은 너프 각입니다, 이거. 아, 쟤 화났다, 쟤 화났다. 아, 화났어요. 진짜 화났다, 쟤 진짜 화났다. 에, 도망가야지. 안녕. 아에, 무서워. 한 대 톡?
카이사, 이 이름을 기억해라.
두 대, 두루루루루루루. 세 대 톡? 이거만 쓰면은 도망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 아깝다. 이 대 일인데 이길 뻔했어요, 여러분들. 자, 지금 저 친구가 갱을 맞다는 거는 피오라가 굉장히 초조해서 핑을 엄청 찍었다는 뜻이에요. 저는 느낄 수가 있었죠. 여기서 카직스가 마무리할까요? 아니야, 카직스. 내가 세서 얘를 잡을 수 있었던 거지. 어, 넌 못 잡아. 잠시만요. 저 이제 로밍 다닐게요. 로밍 갈 거. 어? 아니야, 형 잠시만.
준비.
됐다, 조졌다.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 친구가 어디로 도망갈까? 그게 관건인데요. 잠시만요. 저 친구가 어디로 도망갈까? 저 친구가 왠지 모르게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어떻게 궁을 쓸 필요가 없나 봐요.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어, 여러분들 빨리 칭찬해주세요. 응?
사냥하기 딱 좋은
채팅 이렇게 썰렁하면 어떡해요, 여러분들. 깜짝이야, 깜짝이야.
발사.
로밍을 갈 때가 됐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원래 카이사는 로밍 캐릭터 같아요. 원래 제 특징이 약간 잘하다가 굉장히 흥분을 하면은 이게 텐션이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 밸런스 조절이라고 하는 걸까요? 네, 그런 게 없잖아 있어서. 아, 어쩐지 너무 잘 되더라고요.